날아갑니다. 후, 춥다 이제. 가서 5km만 뛰고 올게요. 좀 전까지 비가 왔어가지고 아무도 없어요. 너무 좋은데? 사람이 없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비가 겁나 많이 오네 다시. 진짜 오랜만에 오죠. 비가 다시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3.5km 뛰었고 1.5km로 왔어요. 머리 빠지겠다. 오늘 하필 모자를 안 쓰고 와가지고 원래 쓰고 다니는데. 머리 너무 딱 붙었어. 이게? <laughs> 치킨 다 와간대. 카사킹은 처음이네. 와우. 맛있다.
음, 소스 맛있네.
좀 더 바삭한 것 같기도 하다.
음, 음,
뿌링 소스 시킬걸. 엄청 짭짤하진 않은 것 같다.
음,
밑에 순대 트럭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순대 사올까 하다가 <laughs> 내가 언젠가 저 순대를 꼭 먹어보리라.
음.
다시 먹어야 돼요?
갑니다. 3, 2, 1. 자, 내가.
자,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안 돼. 자, 3, 2, 1, 출발.
운동하고 왔고 오늘은 니아르 아사이베리 맛. 여기 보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유산균이 100억 개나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소화불량이나 변비 이런 데도 좋다고 합니다. 칼로리도 160밖에 안 해. 아사이베리 맛 처음 먹어보는데 존맛인데? 여기 보면 5가지 크런치도 들어있어서 바삭바삭 씹히는 게 엄청 많아. 맛있다. 단백질은 20g, 식이섬유 3.6g, 탄수화물 20g. 괜찮네. 아사이볼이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우유랑 그냥 얼려가지고 디저트처럼 스무디볼 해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 고기 더 많은 것 같다. 한 썰어드릴까요? <laughs> 금방 튀네. 이쪽 간다. 맛있어요.
고추가 많이 매울 건데.
아니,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대창 갑니다.
이 기름이 왜 이렇게 맛있을까? 아, 뭔가 크리스마스 꾸미고 싶은데 애들이 다 쥐어뜯을 것 같아. <laughs> 하고 싶은데 못하겠어.
트리 같은 거?
응. 아니, 트리는 아니어도 뭔가 벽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붙이는 그런 거라도 하고 싶은데 <laughs> 벽만 쳐다보고 다 뜯을 것 같은데.
아, 아, 트리 하면 되지. 아, 트리 하면 되지.
트리 하면 난리 날걸? 올라탈걸? 오너먼트 손으로 계속 이렇게 치고.
나 애들이랑 가족사진 찍고 싶다.
<laughs> 어? 괜찮은데?
옷 같은 거나 머리띠나 이런 거 있잖아.
하자. 아, 꼬깔콘 애들 하고 있을까?
음.
<laughs> 내 거자. 우쭈쭈쭈. 똥땡이가 배부른데 피자 떠먹는데가지고 피자 돌래. 곱창 이빠이 먹고 왔대. 오, 오빠, 제 호두과자 물어갔어. <laughs> 야. 야, 안 돼. 야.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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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시끄러. 어, 굿.
됐어?
응. 한 입 먹어도 돼?
응.
응. 살짝. 한 번만 해보자. 이렇게까지 싫어한다고? 뒷걸음질치. 엥? 너무 쉽게 뺀다.